그날 제 뇌는 완전히 죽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존재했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말은 영매나 신비주의자가 한 말이 아닙니다. 무속인도 목사도 아닙니다. 그는 하버드 의대를 졸업한 신경외과 전문의, 그리고 뇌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과학자 이븐 알렉산더 박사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죽음을 오직 과학으로만 해석하던 그가 자신의 뇌가 정지된 상태에서 영혼 상태에서 천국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 배워왔던 모든 의학적 사실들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의식은 뇌의 부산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어서 끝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혼이 있으며 육체가 죽어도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죽은 뒤엔 천국 그리고 지옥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하버드 출신 의학 박사에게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동요하고 믿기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차트, 모든 기록들이 그의 증언이 사실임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실제 이븐 알렉산더 박사의 간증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기독교 간증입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갑작스럽게 심한 두통을 느끼며 쓰러졌습니다. 의식은 빠르게 흐려졌고 단 네 시간 만에 그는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진단은 참으로 끔찍했습니다. 급성 세균성 수막뇌염, 게다가 일반적인 수막염이 아닌 연간 일천만 명 중 단 한 명도 걸리지 않는 대장균 감염에 의한 자연 발생성 수막염이었습니다. 이 병은 특히 파괴적이었습니다. 그의 뇌는 신피질을 포함해 감정, 사고, 언어, 기억을 담당하는 모든 부분이 완전히 정지됐습니다. 알렉산더 박사의 뇌는 사실상 완전하게 꺼진 상태였습니다. 의학적으로 그는 살아있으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상태였죠. 그가 입원한 곳은 미국 버지니아주의 린치버그 종합병원. 담당 의료진은 버지니아 대학교, 듀크대, 그리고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에서 파견된 신경과 교수진들과 협력해 그의 상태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모두 절망적이었습니다. 뇌척수액 단백질 수치는 정상의 오십 배 이상 치솟았고 백혈구 수치는 정상에서 수십 배 초과했습니다. 그의 뇌는 염증으로 인해 부풀어 올라 압박되고 있었고 신경 기능은 사실상 모두 정지된 상태였습니다. 주치의는 말했습니다. 이건 살아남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설사 살아난다 해도 평생 식물인간일 겁니다. 죄송합니다.
회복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았고 그마저도 의식 회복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는 인공호흡기에 의존한 채 칠 일 동안 무반응 상태로 누워 있었습니다. 가족은 그 곁에서 매일 기도하며 지켜보았고 의료진은 결국 이제 생명 연장 장치를 떼야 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가족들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어쩐지 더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칠 일 동안 그는 영혼으로 천국을 걷고 있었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을. 그의 의식은 육체를 넘어 뇌가 아닌 존재의 중심으로부터 깨어 있었습니다. 혼수 칠 일째 되는 날 아침 일곱 시쯤 그는 갑자기 눈을 떴습니다. 의료진은 모두 놀랐고 당황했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가 눈을 떴다는 것 자체가 이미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단지 눈을 떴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말했고 곁에 있는 가족과 의사들을 인지했다는 것입니다. 기억, 언어, 판단력까지 모두 복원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혼수에서 깨어난 어른의 눈이 아니었어요. 마치 이 세상을 처음 본 어린아이 같았어요. 그 눈 속에는 천국의 빛이 담겨 있었어요. 그가 의식을 회복한 후 가장 먼저 한 말은 단순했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엄청났습니다. 나는 천국에 다녀왔습니다. 그는 죽음 너머의 세계가 단지 상징이나 비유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실제로 천국의 공간을 걷고 빛과 소리로 가득한 차원을 지나 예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곳은 인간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나는 그 빛 속에 있었고 그 빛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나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되돌아온 의사 이븐 알렉산더 박사가 혼수 상태 속에서 체험한 세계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빛과 사랑 그리고 영혼의 실체였습니다. 그의 고백은 충격적입니다. 뇌가 죽었을 때 나는 가장 생생하게 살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의학적으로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합니다. 나는 죽었으나 살아 있었습니다. 의식이 끊긴 뒤 그는 자신이 어둠에 둘러싸인 채 깊고 끈적한 검은 공간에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리도 시간도 없는 그곳. 죽음을 뜻하는 그 침묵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존재의식 하나만을 간신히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으로 놀랍도록 아름다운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천사가 다가왔습니다. 말없이 미소 지으며 그를 인도한 여인. 그녀는 찬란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영원히 안전합니다. 그녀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지만 그의 영혼은 그 메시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시편 백삼십구 장 팔 절 말씀. 죽음을 넘어선 그 어딘가에도 하나님의 임재는 존재했습니다. 그는 천국이라 부를 수밖에 없는 기쁨과 환희의 세계로 인도되었습니다. 빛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온기와 지혜를 품고 있었고 주위는 수천 수만의 영혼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의 조화로운 하모니를 이루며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질문이 생기기 전에 모든 답이 도착했습니다. 그는 이 천상의 영역에서 무한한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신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언어가 필요 없었습니다. 빛, 감정, 파동, 그 모든 것들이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느끼는 사랑은 그 사랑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천국에서 만난 사랑은 조건이 없었고 흠이 없었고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랑은 존재 그 자체를 꿰뚫어 보고도 여전히 껴안아주는 완전한 수용이었습니다. 이 세계의 사랑인 부모의 사랑과 연인과 부부의 사랑, 그리고 자식의 사랑은 모두 하나님의 사랑의 그림자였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그는 단언했습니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진짜 정체는 그 사랑의 일부였습니다. 이븐 박사는 그곳에서 말씀의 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그 자체로 빛이었고 모든 존재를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곳에서 말씀은 단지 진리가 아니라 존재의 실체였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예수님은 말씀이시며 태초에 계신 하나님이 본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는 성경의 말씀 하나하나가 살아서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상상할 수조차 없던 광경이었습니다.
황홀한 아름다움, 완전한 빛과 생명, 그리고 사랑. 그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장면. 바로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순간이었습니다. 빛 가운데 계신 그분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온유함과 권위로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침묵 속에서 그 시선을 온 존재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이제 돌아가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시선이 모든 진리와 사랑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의식은 이 땅으로 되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깨어난 이븐 박사는 무려 칠 일 동안 혼수 상태였던 자신이 본 세계를 말했습니다. 의사였던 그는 확신했습니다. 내 뇌는 기능을 멈췄고 신경활동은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환각이 아니라 이 세상보다 더 실제적인 세계였습니다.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하버드 출신의 냉철한 과학자였지만 이 경험 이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본 세상은 이 세상보다 더 실제입니다. 그곳엔 사랑이 있었고 말씀이 있었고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경험한 그 사랑은 인간의 지혜로 이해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설명 가능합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힘을 잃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는 그것을 과학보다 더 확실한 언어로 증명하고 돌아왔습니다. 죽은 뇌에서 어떻게 이런 기억이 가능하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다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이 질문은 이븐 알렉산더 박사의 회복 이후 전 세계 수많은 기자들과 과학자들이 그에게 가장 먼저 던진 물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곳은 상상이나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짜였고 이전의 어떤 경험보다 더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회복 이후 자신이 천국에서 본 것과 들은 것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식이 돌아온 후 그는 놀랍게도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의 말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특히 과학계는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환각일 것이다. 뇌의 잔여 기능에서 비롯된 환상이겠지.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그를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어떤 반론보다 더 강한 증거를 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뇌는 의학적으로 완전히 기능이 멈춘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의식, 사고, 감정, 기억을 담당하는 신피질은 완전한 정지 상태. 그런 상태에서는 어떤 영상도, 감각도, 환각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본 것은 내 뇌가 만들어낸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진짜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눈빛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분의 눈은 나를 꿰뚫어 보았지만 한없이 자비로웠습니다.
그 눈을 마주친 순간 나는 완전히 무너졌고 동시에 나의 생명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의 체험은 성경의 말씀과 놀랍도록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이븐 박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디에도 안식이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분을 만난 후에야 그는 진짜 생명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며 평안을 주십니다. 또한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으며 빛이 있습니다. 회복 이후 그는 병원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겪은 체험을 세상에 알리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출신의 신경외과 전문의가 천국을 말한다는 것은 세상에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강연장에서, 방송에서, 그리고 책에서 반복해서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믿음이 아니라 내가 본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실제 존재입니다. 그의 간증은 단지 경험의 전달이 아닙니다. 그는 성경이 그것을 이미 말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는 말합니다. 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의학적으로 죽었지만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는 아직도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정말 천국이 있나요? 예수님은 실존하시나요? 그때마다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합니다. 의심은 괜찮습니다. 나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내가 본 그분은 당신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된 예수님, 성경 말씀을 펴세요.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내가 경험한 천국의 두 번째 조각을 얘기해드리죠. 그리고 예수님께 직접 받은 메시지를 전이응하고 싶습니다. 그가 기억하는 천국의 시작은 검은 무 공간에서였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한 어둠 속 그는 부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거대한 날개가 퍼덕이며 그를 들어 올렸습니다. 알 수 없는 빛이 그를 감싸기 시작했고 그는 순식간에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움의 세계로 옮겨졌습니다. 하늘은 에메랄드처럼 반짝였고 꽃들은 소리를 내며 웃었습니다. 그는 그곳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세계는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였습니다. 그분의 눈은 시간을 멈추게 했고 그 미소는 모든 고통을 녹였습니다. 그분은 내게 말씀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발치에 머물며 모든 존재의 근원, 우주와 생명, 죽음의 비밀이 사랑 안에서 해석되어 가는 것을 체험합니다. 그 사랑은 무조건적이었고 영원한 것이었으며 인간의 어떤 이성도 담아낼 수 없는 완전함이었습니다. 그는 그 길을 걷고 있었고 그 진리를 보고 있었으며 그 생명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천국에서 다음과 같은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메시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첫째, 당신은 영원히 사랑받고 있다. 둘째, 두려워할 것이 없다. 셋째, 우리는 모두 본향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을 깨닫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는 이제 그 말씀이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천국에서 받은 메시지를 간직한 채 그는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들이 말한 기적의 회복, 그리고 그 뒤를 이은 수많은 의학적 반박과 논란들 속에서도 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것은 뇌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이지만 그렇기에 더욱 진실이다. 그리고 그가 외치는 복음은 단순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븐 알렉산더 박사의 이야기는 단순한 간증이 아닙니다. 과학이 도달할 수 없는 영역에서 그는 부정할 수 없는 진리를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이 땅의 모든 사람을 향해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죽음도 고통도 혼수상태도 그 사랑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 사랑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이미 생명을 얻었느니라. 그리고 그 생명은 오늘 당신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에 의지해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 빛과 사랑은 당신에게도 동일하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